안녕하세요. 부동산 라이더 집땅마켓TV입니다. 오늘은 변산반도 위치 좋은 곳의 주택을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주택 앞 가까운 거리에 바다가 있고요. 뒤에는 내변산이 품고 있는 마을의 주택이랍니다. 오늘의 매물은 대지 225평, 주택 15평, 거실, 방 2개, 욕실, 베란다가 있는 주택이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랍니다. 매물의 대략의 경계가 면적과 함께 빨간 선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주택의 실내위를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실위를 보시겠습니다. 넓은 대지에 마늘 등을 심어서 텃밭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주택 앞에 적재되어 있는 건축 자재는 곧 정리할 예정이랍니다. 또한 조그마한 하우스를 설치하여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담한 거실의 모습을 보시고 있고요. 거실을 지나서 이제 주방으로 왔습니다. 안방의 모습도 보시고 있고요. 주방 옆에 딸린 조그마한 방을 보시고 있습니다. 욕실의 모습이고요. 거실에서 바라본 베란다의 모습인데요. 건축 후에 건물 면적은 49.8제곱미터, 방 2개, 거실, 주방, 욕실이 있는 주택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구조는 경량 철골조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서향이고요. 난방은 기름보일러, 그리고 물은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한 대 정도 할 수 있고요. 또 사용 승인은 2011년 8월 25일에 승인이 되었습니다. 매매가는 1억 4천만 원입니다. 특징으로는 마을 안길과 접한 넓은 면적의 대지가 있어서 텃밭으로 활용하기에 좋은 주택이고요. 앞에는 바다,